안녕하세요 여러분, 요리계 최전방 공격수 박민혁입니다. 이번 메뉴는 계란으로 냄비밥을 만들 거예요. 근데 볶음밥 같은, 일반적으로 볶음밥에 대한 영상은 너무 많아요. 뭐 우리가 평소에 먹는 그런 볶음밥 말고 동남아의 볶음밥 같은 냄비에 넣고 밥을 지을 거야. 재료는 내가 넣고 싶은 채로 다 넣어도 돼. 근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소세지나 이런 햄 종류가 있으면 너무 맛있어요, 밥이. 첫 번째로 가장 먼저 될 게 밥. 밥은 제가 삼십 분 전에 미리 불려놨어요. 요거는 밥은 삼백 그램이고 물을 오백 밀리리터 정도 넣어서 삼십 분 정도 불린 다음에 물을 지금 버린 상태예요. 소세지. 자, 우리 볶음밥 먹을 때 그 써는 그냥 깍둑썰기 작은 사이즈 있죠? 툭툭 잘라. 이렇게. 당근 껍질 까시고 이렇게 쭉쭉 밀어. 자, 이렇게 한 당근 삼분의 일 정도만 톡톡톡톡톡톡톡 이렇게. 마늘 정도 툭 썰고, 어, 당근하고 비슷한 사이즈가 되게. 요 쪽파는 나중에 밥이 다 된 다음에 어, 위에다 송송 썰어서 올릴 거예요. 자, 그럼 재료 준비가 다 끝났어요. 여기에 간장, 옥수수 넣으면 더 좋아요. 요 캔 옥수수나 이런 병에 들어있는 이 스위트콘, 요거는 이제 뭐 멜젓이라고 제주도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우리 삼겹살 뭐 찍는, 찍어 먹는 소스 있잖아요. 요거 써도 되고, 그 동남아시아에 있는 피시 소스 넣어도 되고, 그게 없으면 집에 있는 멸치액젓 같은 거 좀 넣으면 돼요. 불을 올리고 식용유, 자, 하나 순서대로 먹는 거야. 소세지, 당근, 마늘쫑, 옥수수. 자, 소세지 어, 노릇노릇하게. 자, 샥, 샥. 조금 이렇게 색깔이 나기 어, 시작하면, 음. 한번 불이 싹 스쳐 지나가면 마늘쫑. 자, 불 스쳐 지나가면 뭘 넣냐? 옥수수 넣고 싶은 만큼. 음. 자, 볶아줘. 그리고 볶고 나서 뭘 넣냐? 간장. 간장 하나. 액젓, 피시 소스, 이런 멜젓 이런 거 하나. 음, 오우, 이 동남아, 어우, 이 동남아의 향기. 지글지글 끓으면 끝이야. 불 꺼. 냄비 열고 쌀. 내 뭘 넣냐? 오늘의 주인공을 넣어야지. 계란. 불린 쌀, 불린 쌀. 그냥 쌀에다 해놓고 나중에 뭐 만들어 놓고 뭐 댓글에다가 밥을 했더니 뭐 밥은 딱딱하고 계란만 익어가지고 먹을 수가 없어서 버렸다는 둥 뭐 그러면서 나한테 뭐 손해배상 청구하고 그러면은 팍, 발로 차버릴 거야. 계란 두 개. 이 계란을 밥하고 섞어. 제가 지금 뭐 하나 싶을 거야 지금. 이 프라이팬에 볶아가지고 볶아 먹는 볶음밥 있죠? 그거에 이제 하이엔드 버전이야. 여러분들이 이제 그 볶음밥을 벗어날 때가 됐어. 뭐야? 황금 냄비밥이야. 계란, 불린 쌀, 볶아놓은 채소 넣어. 그래서 물이 들어가야 쌀, 밥이 되지. 얘를 물을 쫄쫄쫄쫄 넣었을 때 밥보다 물이 조금 뚝 치고 올라오면 끝이야. 우리 냄비밥 하는 거랑 똑같아. 그냥 밥 지으면 돼. 센 불로. 이게 되게 재밌는 게, 우리 냄비밥하고 뭐 먹어요? 누룽지 먹잖아. 누룽지. 이 누룽지는 지금까지 먹어보지 못한 누룽지 밥을 만들 수 있어 또. 그래서 이 밥을 먹고 나서 거기다가 또 물 분 다음에 딱 먹잖아. 아, 굉장히 매력있어. 굉장히 매력있어. 이제 계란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어주세요. 자, 끓이는 거야 지금부터. 이제 끓으면 이제 쭉 저어줘. 한번 저어줘. 음. 그 다음 불을 중불로 줄여. 그리고 십 분.
Two hours later.
아, 참, 한번 비워볼게. 이야, 이렇게 저어줘야 돼 이제. 이게 황금 냄비밥이야 얘들아. 그리고 봐봐, 누룽지. 이 계란 누룽지야 이게. 계란 누룽지. 자, 불을 끄고 십 분 뜸을 들이면 돼요. 우. 여기다 쪽파 조금만 넣으면 끝이야. 이렇게. 특히 캠핑 갔을 때, 지인들 놀러 왔을 때, 요즘 집에 이 머물러 있는 시간이 많잖아요. 요거 하나 해가지고 딴 거 필요 없어. 옆에 김 한 장, 어우, 김, 김, 김. 딴 거 필요 없어. 김가루 뿌리지 마. 여기 김가루 뿌리면 안 돼. 김, 그 위에 올려. 이렇게. 이렇게 싸 그냥 김에. 음, 이 모든 아이들이 지금 축구를 하고 있어. 축구. 막 공을 차고 돌아다녀. 햄, 마늘쫑, 당근, 응? 이런 아이들이 지금 이게 계란이 들어가가지고 뭔가 약간 좀 밥이 약간 좀 무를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아. 자, 봐봐요 여러분. 누룽지, 물 두 컵. 이야. 냄비밥을 또 끓여 먹고 나서 이 가장 큰 매력은 또 누룽지 아닙니까? 누룽지. 아. <laughs> 이거 오도막경이라고 내가 나 이거 지금 방금 전에 끌고 나온 거야. 뜨거워. 슛!